카페인데 전시장이기도 하고 공연장이기도 한 곳, 서울근교 감성 미디어 아트 카페 네 곳 지금부터 딱 일 분 만에 소개합니다. 첫째, 아트팩토리 참기름. 옛 참기름 공장을 업사이클링한 강화도 최대 규모 복합문화공간, 대형 미디어 아트 전시관과 음악, 브런치, 카페가 한자리 모여있고 몰입형 전시부터 직접 참여하는 미디어 드로잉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. 둘째, 파주 뮤지엄 헤이. 수도권 최대 규모의 미디어 아트 전용 전시관, 칠십 미터 길이의 대형 미디어 광장을 중심으로 자연과 명화를 주제로 한 압도적인 스케일의 영상이 펼쳐집니다. 셋째, 포천 트램블루 앤 데이문. 에스엔에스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숨은 보석 같은 신상 공간, 베이커리 카페, 음악 감상실, 레스토랑, 펍까지 구석구석 반전 매력이 가득한 곳. 넷째, 영종도 비클래시. 건축미와 미디어 갤러리가 만난 카페. 일 층 미디어 갤러리에서 초고화질 영상이 공간을 채우고 층을 오를수록 카페와 갤러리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. 서울근교 미디어 아트 카페가 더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.